할게요. 아홉 시부터.
오, 저, 저 파란색 보석 얻었는데?
파란색 보석은 라피스 라줄리 아, 맞죠?
청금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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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쓰레기를.
<laughs> 뭐 어때서요?
<coughs> 레벨업 하시면 돼요, 그걸로.
아, 다이아 발견하는 사람은 바로 말해주셔야 해요.
삥 뜯기는 건 아니죠?
제가 다 가져갈 겁니다.
네?
아니, 우리 각자 다이아 서로 모아서 다이아 칼 하나씩 만들죠.
어?
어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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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요? 다이아 떴죠?
아, 아니요?
그러면요?
그냥요.
뻥치지 마세요, 지금.
아, 졸철 하나
원래 먹은 사람이 갖는 거 아닙니까, 다이아는?
아니요, 저희 팀이에요, 팀.
먹는 사람이 가진다고요?
네?
아니요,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일은 없고요.
와우, 맞는데?
근데 어, 뭐가요? 다이아가 많다고요?
네.
몇 개요?
잠깐만요. 지금 다 캐볼게요.
오,
고수신데 저거?
저분이 마크에서 좀 싸움을 깡패라고 소문이 나신 분이거든요. 저 눈꽃님이.
오,
여덟 개 있다.
오, 그러면은 일단은 각자 다이아 하나씩 만들 수 있겠다. 딱 와우.
오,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 없네.
아싸, 다이아. 저도 어차피 다이아 두 개 있어서 괜찮아요. 야, 다이아.
자, 돌멩이, 돌멩이 많아요, 돌멩이.
<laughs>
왜요?
<laughs>
어떤 분이 해맑게 자원 자랑하셔서 <laughs>
어, 정말. 아, 그래요?
돌 부자시네요.
아이템이 늦게 떨어지면 님컴이 문제입니다. 저는 바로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예, 컴퓨터를 바꾸십시오. 저처럼. 아, 빨리 컴퓨터 온 거 한번 써보고 싶다. 떨린다.
어, 누, 누가 내 옆에서, 누구지 이거? 모르는 사람 만났는데 때리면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거 이상한 동물이 있는데 이거 뭐예요?
죽이세요. 동물이요?
이상한 무슨 고슴, 고슴도치 같이 생긴 거. 땅 파고 댕기는데 이거?
그게 뭐지? 사람 아닙니까, 그럼?
사람 옆에,
땅 파는 거면 사람인데요.
아니 사람 옆에서 동물이 돌멩이를 부수는데?
예?
네?
네? <laughs> 제가 잘 몰라서.
좀벌레?
뭐지? 좀벌레가 돌을 부시진 않을 텐데.
그러니까
잘, 네, 쬐그만 거.
쬐그만가요, 혹시? 아, 그거 좀벌레네.
캐진 않고 그냥 기어다니는 거예요.
기어댕기면서 막 돌멩이 부셔지던데 잘못 본 건가?
돌멩이를 부수니까 나왔어요, 혹시?
그, 아, 아마. 네.
아니야, 돌멩이를 부수고 댕겨요.
에?
네?
어, 처음 알았다.
아, 물, 물 나왔다.
<laughs>
저도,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네, 제가 잘못 본 거죠?
예, 잘못 보신 거예요.
우리가?
그런가?
변신 플러그인 없지 않아요, 저희?
없을걸요? 뭐였지? 변신 플러그인 명령어가 뭐였지? 플러그인 그거?
저 계속 물 새는데 어떡해요, 이거?
막, 막으시면 될 거예요.
옆에서? 음. 어, 빨간색이다.
어, redstone이 계셨구나.
하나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많아요, 많아요.
아, 뭐야, 이 사람.
근데 이거 왜 안 캐지죠, redstone?
철곡갱이로 캘 수 있어요. Redstone은 철곡갱이로만 캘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오, 오, 교육방송. 안 캐지네.
Redstone 맞죠?
네.
네, redstone은 철곡갱이로만.
하루 한, 어? 다이아다! 다이아다!
오!
그니까,
다이아도 철곡갱이로 캐야 되는 거 알죠?
지금 그래서 화로 만들고 있어요.
예, 자, 잘하고 계시네요.
저 스토커 있어요.
누구요?
모르겠어요. 누가 자꾸 쫓아오는데? 뒤에서?
죽여요. 뻥이고요.
아, 아깝다.
따라다니면 안 되는데 내가 말했는데 아이디 한번 불러보세요. K 어쪽으로 시작하나요?
카카 사이공삼 님, 그만 쫓아와요.
아, 카카. 오, 철밖에 안 뜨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우리가 다이아 제일 많이 모았겠죠?
당연하죠. 일단 저희 동맹이니까.
일단 영훈님 몇 개 구하셨어요 다이아 방금?
네? 잠시만요. 우선 철 좀 만들고.
예.
철 제작 좀 하고요.
아, 근데 어떻게 나 이런 C등급이 뜨냐 이런.
저도 C등급인데.
아, 크리퍼가 C등급이에요?
네.
네.
야, 나 A등급이야.
어, 부럽.
너 뭔데 옵션이 대체?
내가 이따 보여줄게. 은 캐가지고.
뭔데?
철 캐가지고 내가 보여줄게.
답답하다, 쟤.
너 쓰레기야?
현선아,
아이, 나 개 좋다니까.
뭔 능력인지를 알아야.
끝났어, 그냥. 그냥 나만 믿고, 나만 믿고 하면 돼.
말 좀 해봐.
나만 믿고 하면 돼, 진짜.
답답해.
그래?
나만 믿고 하면 돼.
아, 씨, 이상한 쓰레기 같은데.
아, 뭔가 불안해.
A등급이라니까?
아니, A등급에도 쓰레기 했어.
눈꽃이, 눈꽃이 몇 등급이에요?
네? 저 A요. 아, 근데 A에도 쓰레기가 많아요.
오. 그죠? 님이 쓰레기죠, 지금 그게. 등급이.
아니요, 저 사기요.
왜 사기예요, 그게?
안 맞잖아요, 칼을.
그럼 S등급도 있나?
네, 에스에스까지 있을걸요?
여기, 여기가 그럼 몇 등급까지 있는 거지?
에스에스.
그래요? S, 에스에스 등급인 사람 손. 이렇게 한번 사람들을 물어봅시다.
이거 물이 안 나와.
아, 렉.
다이아 네 개.
오,
다이아 팝니다.
안 삽니다. 저희 팀입니다.
S랭크까지밖에 없다는 것 같은데?
어, 진짜? 저번에 에스에스 봤는데? 그 희귀 능력이 에스에스일 텐데?
아, 희귀 능력이 스페셜 랭크 아니에요? 아닌가?
그, 뭐라 해야 되지? 진짜 완전 개사기 있잖아요. 조로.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 그래요.
조로가 에스에스였을 텐데? S인가?
조로가 S일걸요?
그 신능력 있거든요? 그 플러그인이? 거기서 에스에스까지 있어요.
아, 이거는 몇, 몇 개 능력자인지 모르겠다. 급하게 부탁한 거라.
거의 능력은 한 팔십 개부터 백십인데?
어? 저 폐광 찾았음. 폐광. 폐광 돌아다니면 어차피 쓸모없는 거밖에 없겠죠?
다이아 있을 수도 있어요. 그 바닥이나 그런데 붙어 있어요.
어.
이거 다이아 곡괭이 만들면 아깝죠?
네.
예. 오, 다이아 발견! 아싸! 오, 몇 개일까요?
폐광이라 적을 텐데?
아니요, 아니요. 지금 땅 가다가 발견했거든요?
아, 오.
오오오오오 오, 뭔가.
오,
오, 몇 개야? 하나, 어. 하나, 둘, 셋, 넷.
물이 안 내려와.
와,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아싸. 저 다이아 여섯 개 있습니다.
내가 서버에 걸린 거 나만 그런 거 같아?
어, 너만, 너만.
네.
아, 진짜?
어, 저도.
어, 나, 나도 안 걸리는데.
나는 안 걸려, 나. 컴퓨터가
전 물 부으면 안 내려가던데?
지금 사람이 자원을 너무 많이 캐러 다녀가지고 지금 서버가 넓혀지고 있어서 그래요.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이 많을 때는. 사람이 지금 몇 명이 참여하고 있지? 우리가? 한 사십, 사십팔 분? 사십팔 분 운영자님 빼고 사십육 분이서 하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석탄은 이 정도면 되고 한번 다, 다이아도 캤으니까 한번 폐광을 한번 떠나봐야겠어. 어, 저쪽 한번 가볼까? 이쪽도 한번 갔다가. 어, 레디님 피씨방 거기 좀 손님 많은가봐요?
응?
레디님?
왜?
피씨방 사람 많아요 거기?
음.
오, 마크 하는 거 안 쳐다봐요? 사람들이?
<laughs>
조용히 해. 나 조용히 하고 있잖아.
거기 초등학생 많아요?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이제 성인이시라고 성인 피씨방 가나?
아니, 그건 아니고.
초딩 했으면 캬, 챌린저 딱 뜨자마자.
일단 롤을 딱 화장실 갈 때 대기하면은 딱 챌린저 뜨게 해놓고 가야지.
아, 지금 잘린 전데 그런 말 하시면
아,
아, 맞다.
안 되죠.
챌린저가 아니지.
야, 레디다라는 거 그냥 켜놓기만 해도 레디다 보러 오지, 챌린저 보러 오냐?
챌린저.
<laughs>
애들은 모르지.
애들은 레디다가 누군지 몰라?
애들은 몰라.
그냥 뭐야, 레디, 레디 하려고 준비하셨나?
아.
이렇게 해서 레디다라고 한 줄 알아.
<clears throat>
너는 몰라. 아무도. 아마도.
어, 한 명 죽었다. 아,
아, 사람들이 아멘 아멘 거리네. 역시 착해.
어, 바로 내 옆에서 죽었나 본데?
어, 템 먹어버려요.
근데, 여기 어디지? 글씨만 보이고 길을 잃었어요.
역시 못하시네.
네. 여긴 어디지?
괜찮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괜찮습니다.
저 외로워요. 같이 캐실 분.
지금 다 혼자 캐고 있을 거예요. 맞죠, 여러분?
음.
그럼요.
어.
외롭습니다.
원래 마크는 외로워야 다이아가 잘 뜨죠.
나이스. 어, 효율성이 좋아요.
이게 되게 이상하네요.
오, 파란색.
마크 처음 하면은 어때요?
처음 아니에요.
아, 초, 초, 초보면 어때요?
초보면 힘들죠.
힘들어요, 지금?
남들 막 뛰어다닐 때 땅만 파고 있으니까.
어, 우리, 어, 시작하자마자 죽으면 어떻게 해요? 우리 팀? 안 죽겠죠? 영훈님?
나 개고수고 능력도 개 좋아서 안 돼.
네? 저 도망 잘 가요. 아,
싸움 잘해요?
저 일지님.
믿을게요. 캐리해 주시는 거죠?
<laughs>
이거 아무래도 눈꽃님하고 저가 캐리해야 될 것 같거든요, 눈꽃님?
저,
야, 내가, 내가 짱이라니까, 내가.
걱정돼요.
저 구석에, 구석에서, 구석에서 앉아 있을게요.
아니, 뭔 능력인지부터 알려줘야지.
아니, 무슨 소리예요. 싸워야 돼요. 아니면은 영훈님은 자원을 캐시고 게임 종료하시고 자원,
<laughs>
아이템 다 넘기고
어, 아이템 다 넘기고 이렇게 딱 나가셔도 괜찮을 것 같네.
맨몸으로 가다가 한 명이라도 자폭하시고 응원하시고 뒤에서.
그래요, 그래요. 조, 좋은 생각.
아, 죽어도 저 현선이 옆에서 죽습니다.
오,
현선이랑 같이 죽어요.
음.
능력이 뭘까?
쟤 알고 보니까 진짜 개쓰레기.
하.
조, 너 조론, 쟤 조로가 A등급인가? 어, 다이아야!
아니요, 아니요.
헉, 나 뭐야, 다이아 개잘 발견하는데?
오.
오! 몇 개지? 오! 오, 다이아 개 많아. 오.
캬, 비키니를 노리네.
오.
부럽당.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저거 우리 다 같이 가져요.
와우, 다섯 개 있어.
n분의 일이죠, n분의 일.
아니요, 저는 혼자 쓸게요, 그냥.
그럼요.
네?
좋은 생각입니다.
<laughs> 왜
그냥
그거 찬성이요.
아까랑,
우리, 우리 다이아 그냥 각자 쓰죠, 여러분.
네?
그쵸?
예, 그냥
그래야죠.
왜 아까랑,
자급자족.
아까랑 말이 다른데?
예, 다이아 그냥 각자 쓰는 게 뭔가 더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보니까.
그러니까요. 살 사람은 살아야지.
예, 살 사람은 어, 예, 같이 그냥.
저 그래서 옷은 입혀주셔야죠.
아니요, 철옷 입으시면. 어, 다이아? 헉, 나 다이아 또 발견했어.
아,
와우, 몇 개지? 헐, 나 오늘 다이아 대박인데? 이거 운수 좋은 날 아니겠죠? 오!
네, 제가 있어서 그래요, 제가.
다이아를 벌었는데 우승을 하지 못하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와우! 나 지금 다이아 열여섯 개 있어.
남은 거 기부 좀요. 풀 세트 맞추고.
뭔 소리예요? 다이아는 이십사 개가 있어야 풀 세트을 맞추기 때문에.
아직 남았으니까 시간.
와.
어?
왜요?
어?
다이아?
어? 어? 어?
왜요, 왜요?
누가 다이아 줬어요.
어, 몇 개요?
<laughs> 두 개요.
오, 그렇지. 다이아 여섯 개 있으시죠?
네, 저 땅 파는데 제 인사했거든요.
네.
갑자기 다이아 주시는데.
오, 더 달라요, 더 달라요.
인사하러 가자.
아, 지나, 도망갔어요.
아, 아깝다. 어, 여기도 다이아가 있을 빌인데, 기분 탓인가? 다이아 있을 거예요. 저 다이아 또 발견할게요, 여러분.
맞다, 미소님 다이아 곡괭이 만들었어요?
외롭다.
아니, 안 만들었어요. 그냥 하나 아까워서.
외롭다.
어? 어? 아싸.
설마 다이아 아직 못 캔 사람도 있나?
따라댕기.
없을걸?
다, 다이아, 다이아 일곱 개.
오, 일곱 개. 오.
따라당겨야지. <laughs> 엄청 빠르다, 저분.
누구 다이아 곡괭이 만들었어요?
다이아 곡괭이 우리가 만든 사람 없을걸요? 아마도 없을, 없을 겁니다.
옵시디언 캐야 될 텐데.
어, 그럼 눈꽃님이 만드실래요? 아, 제가 그 다이아 곡괭이 만들까요?
네, 님이 <laughs> 많으니까요.
그래요. 제가 만들게요. 우리 팀을 위해 희생을 한번 하나 하죠. 그러면은 인챈트 그거 만들 때는 눈꽃님 다이아로?
아니죠, 님이죠.
왜요?
님이 개부자니까요. 그 정도는 써주세요.
누가 내 옆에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죽여버린다. 누구냐? 야, 뭐냐?
와, 무서우, 무서우신데요?
어, 고맙다. 헉, 야, 얘가 다이아 줬어.
어, 진짜요?
누구예요? 아이디, 아이디? 아이디. 저 주신 분 아닌가?
디어쩌고님, 디어쩌고. 오!
와.
감사합니다.
몇 개 받았어요?
와우. 저요? 몇 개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와우! 뭐야?
한 개 아니야?
아무튼 꽁다이아를 얻었기 때문에 저는 기분이 좋아요. 이거 다이아 열아홉 개 있어요.
저 주신 분 같은데? 막 돌아다니시던데.
저분 D D U R A C E L
산타네.
여섯 개 말았어요. 저 여섯 개.
만드셔도 되겠네, 인챈트.
아니요, 아니요.
아, 공짜로 <laughs> 먹었잖아요.
<laughs>
우리 그냥 혼자, 우리 그냥 각자 팀 할래요?
네?
우리 그냥 혼자, 혼자 팀 할까요?
혹시 제 옆에서 터지고 싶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 찾아오는 사람은 없나?
<laughs> 님,
너는 없어. 너는 잘린 줄 안 돼.
님들 렙 몇이에요?
십팔이요.
오, 십사요.
잘하는 사람은 렙이 빨리 오르나?
네, 잘하면은 좀 마크 레벨 빨리 올라요. 예.
redstone이나 그런 거 캐면은 경험치 올리세요. 아까 그 청금석이랑
나. 어, 나 진짜 내구도 무한이네. 개 좋다. 이 능력에 그냥 내구도 무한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은데.
오피, 오피.
오피라 그런가?
네.
역시 오피는 빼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당연하죠.
저는 서버 영자기 때문에.
뺄 수가 없죠.
그죠? 제가 사람 밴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어쩔 수 없죠 이거. 저 능력 남이요. 지옥은 안 됩니다. 어, 우리 지옥 가서 그거 캘래요? 레벨업 할래요? 아, 근데 어차피 이거 지옥 가도 상관은 없는데 지옥 가서 근데 할 게 솔직히 없다.
지옥 가도 되면은
우리 그거 만들래요? 포션? 어때요?
아, 그렇게 쓸모있진 않아요.
포션 되게 좋다는데 제가 배웠어요.
그거 만드는데 시간 다 갈걸요?
아, 그래요? 아니 내가 배웠는데.
마트에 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힘 포션이 뭐뭐 들어요? 힘 포션이 뭐뭐 들지?
모르죠?
힘 포션이 나 뭐, 나 포션을 잘 안 만들어 봐가지고 포션이 뭐뭐 드는지 모르거든요? 발광석? 지옥은 가도 상관없다고 할까? 어떻게 할까요?
근데 가면은 지옥문 여러 곳에 만들어져서 포탈 꼬여요.
괜찮아요. 우리가 맨 처음에 만들면 돼요. 저는 괜찮습니다. 우리, 우리 제가 그럼 포션을 만들까요? 오십 분까지니까.
네.
알아서 해.
<laughs>
그래. 왜 금곡갱이가 빠른가? 다이아 곡괭이보다? 사람들이 계속 나보고 금곡갱이 쓰래.
금이 빠른데 내구도가 빨리 달지 않나?
금곡갱이로 뭐해?
네.
아, 다이아보다.
근데 다이아보단 느려요.
아, 근데 왜 나보고 계속 다이아를, 아, 금을 쓰라는 거지?
아닌가? 다곡보다 빠를 텐데?
아, 진짜요?
그러니까 엄청 빠른데 내구도가 엘티이로 달던데.
근데
저 내구도 무제한인데.
어, 그러면 금, 금 쓰시면 되겠네요.
어?
아, 진짜요?
그러네.
네.
오, 그럼 만들어볼까?
그 정도는 알아요, 초보여도.
오, 전 몰랐거든요. 오, 만들어보자. 나 한 번도 안 써봤어, 금곡갱이.
진짜 빨라요.
어, 금이다.
오, 필요 없어요, 금은.
금을 안 캐고 갔네, 누가. 그래서.
어, 나 그러고 보니까 나 그럼 싸움할 때도 무제한이겠다, 내구도.
그쵸?
오, 금칼도 세요? 금칼은 쓰레기죠.
아니요. 네. 데미지 낮아요.
금칼은 꾸, 꾸져요.
그죠? 완전 꾸지죠. 데미지도 꾸지고.
그냥, 그냥 다 꾸지.
금칼이 데미지 오일걸요?
아, 다이아칼이 육인가 칠이죠.
칠. 칠.
오.
금, 금, 금 필요해요? 좀 많은데.
어, 금은 황금사과 만들죠, 우리? 오, 금곡갱이 되게 빠른데? 야, 뭐야? 헉, 금곡갱이 효율 붙인 것 같아.
빨라요.
와우. 우와, 진짜 빠른데?
내구도 무한이에요?
예, 저 내구도 무한이에요.
허, 오지네.
사기네.
와우, 이거 혹시 금곡갱이로 그거 파지나요? 아, 그런, 그런 건 안 파지겠.
아니요.
다이아 같은 건 안 파지죠?
네.
오, 근데 금곡갱이가 이렇게 빠른 거였구나. 오늘 처음 알았네? 우와, 완전 효율이 이 붙인 것 같아, 효율이.
저도 아는 거였는데, 그건.
아, 진짜요? 오, 천재시네.
네. 어,
어, 저는 사십 분, 아, 오십 분부터니까 잠깐만 보자. 이거 혹시 여러분 이거 포션 만드는 법 아는 사람 있나? 시청자분들 중에 채팅창으로 좀 알려주실래요?
어?
왜요?
어? 다, 다이아.
오,
둘, 셋, 네 개.
롤이나 하러 갈까?
네, 다이아 혹시 한 개의 이후로 못, 발견 못 하셨나요?
에이, 설마.
몇 개 있으시죠?
에이, 많아.
<laughs> 말해보시죠.
많으시죠?
많아.
능력도 쓰레기인데 다이아도 없으면
진짜 팀에서 퇴출해야죠 이거.
능력 좋고 다이아도 많아.
뭐야, 나 철 육십사 개 있나? 나 벌써 철 육십사 개 모았네?
설마 몹스폰은 아니겠지?
에이, 설마.
진짜 그럼 그건 버스 타겠다는 건데?
이거 이거 사탕수수도 구해야 되지 않아요, 죽순?
네, 구해야죠. 가죽도 구해야 되고.
그러면 눈꽃님이 그거 구하실래요?
저 자원 캐야 되는데요?
자원 언제까지 캐게? 오십 분, 아홉 시부터 시작이거든요, 싸움? 우리 내구도.
아니, 저 다이아가 없어요. 그래서 캐야 되는데.
그래요? 레디님한테 시키기도 그렇고 영훈님한테 시키기도 그렇고.
뭐?
가죽 구하는 거, 가죽. 가죽이랑 사탕수수.
가, <coughs> 사탕수수 저 고수.
내가, 내가 구해올게.
아, 고수입니까? 두 분 다?
제가 땅 파고 올라가면 되죠, 이거.
야, 내, 내가 구해올게.
예, 올라가십시오. 올라가서 그러면 사탕수수랑 죽순 좀 구해주세요.
스폰 치세요.
아니, 내가 캘게. 아니, 내가 캘게.
스폰 치세요.
같이 가자, 데이트하자.
어머.
진짜 죽일까, 진짜.
<laughs> 아, 왜, 왜, 왜. 뭐 어때서?
나, 내가
이야.
캐올게.
같이 캐요.
아, 너 땅이나 캐.
왜, 다이아 혹시 못 구하셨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너가 땅 캐야지 효율이 높아져.
그 이거 스폰 치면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스폰 슬래시하고 스폰 아시죠?
음, 알아.
그러면 레디님만 올려가는 거?
음, 나만.
오케이. 이거 포션 제조법, 포션 제조해야 돼. 내가 그럼 obsidian을 열두 개 캐면 되죠? Obsidian
왜요?
열두 개. 지옥문 만들 거랑 인챈트 열두 개 맞죠?
아, 맞아.
옵시디언이 그건가요?
네.
그 검정색 엄청 땅땅한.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거 다이아로만 캘 수 있는 완전 쩌는 아이템. 뭐야? 아, 나 근데 사랑니 뺀 거 왜 이리 아프지?
뺐으니까 아프지.
나 진짜 너무 아파. 나 밥을 잘 못 먹겠어. 나 진짜.
다 그 정도 아파요.
어, 나 나무 없다.
캐세요.
올라가야 되나?
근데 금곡갱이 진짜 빠르다.
스폰이 어떻게, 스, 스폰.
냄주라고 치시면 됩니다. 냄주. 한글로 냄주 치는 걸 냄주 슬래시하고 냄주 치면은 한글 채팅 치는 것처럼.
네?
스폰도 칠 줄 몰라?
오, 영어 잘한다.
마이가
<laughs>
저,
다 모르는 척 한 거지, 재밌으라고.
저 오늘 먹방 할 건데 뭐 먹을까요?
먹지 마. 아프다며.
피자.
굶죠?
아, 피자 어제 먹었어요.
굶죠?
안 돼요. 그러면 먹방 하기로 약속해서 시청자와의 약속을 깰 수 없습니다.
보쌈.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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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냐.
뭐야 뭐야.
샤브샤브.
샤브샤브를 집에서 먹으라고요?
<laughs>
뭔 소리죠 그게 대체?
어, 왜 할 수 있어?
아니요, 아니요.
순대.
에이, 순대도 그렇죠 좀. 에이, 다들 센스가 없네. 방송 센스가. 에이,
순대 무시하시네.
에이, 방송에서 비빔밥은 근데 어, 너무 어 다이아!
그럼 비빔밥?
일단 그게 문제가 아니야. 다이아가 나왔다는 게 우린 더 중요하기 때문에 다이아를 캐볼게요. 아, 나 진짜 오늘 다이아의 신인가봐.
몇 개 있으세요?
저 다이아요? 제가 한번 견적을 내보도록 할게요.
총, 총 몇 개?
저요? 잠깐만요. 볼게요. 다이아몬드가 과연 몇 개가 나올지. 일단 세 개가 뜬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저 지금 다이아 스물두 개 있습니다.
스물두 개요?
예.
반띵하죠?
예?
네?
뭔 소리예요, 방금? 방금
제가 두 배로 불려드릴게요.
아, 그렇구나.
내년.
어, 우리 적팀 할까요?
네?
우리 적팀 할래요?
후회하실 텐데.
아니요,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 제 느낌상 후회는 절대 안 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어, 그러면 안 돼요. 아,
미소야, 난 너만 있으면 돼.
아니요. 빨리 그러면은 레디님 빨리 죽순하고 가죽 좀 구해오십시오.
캐고 있어, 캐고 있어.
몇, 뭐, 지금 뭐 캐고 계시죠?
어, 지금 가죽 찾고 있어.
어, 죽순은 캤습니까?
음, 조금 캤어.
가죽은 어디서 나와요?
가죽은 소를 잡으시면 나옵니다.
소,
소와 말, 말 잡아도 나옵니다.
나도 바뀐데 짚고 가야지.
주위에 말이 있을라나?
일 점 오 점 이라 없지 않나?
아, 일 점 오 점 이에 말 없나?
네, 아마도.
그렇구만.
양, 양털 필요해요, 양털?
양털은 아니요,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어요.
어, 어제 피자를 먹었는데 먹방에서 세 조각 먹었.
맛있겠다.